Delete, delete.
연결 할 수 있었네.
김건호. 아니 아니.
Delete, delete, delete.
V 써.
갑시다.
아? V 써놨다.
봐봐요.
네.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Delete.
점수 개꿀.
자, 예를 들어서 Delete 2라고 합시다.
어? 풀만할 것 같아요. 파이썬으로. 뭐 V 표기.
어, 개 쉬워 이거.
Delete 2라고 합시다. 그러면 장우야, 정신 차리세요. Delete 2라고 하시면 getNode pos 마이너스 1 하면 어디 누구 가리켜요?
나 진짜 너 문제점 똑같이 생겼어.
걔 바로 직전 거.
바로 직전 거. 이게 얘가 이제 getNode 1 실행시키니까 이거 getNode 1
분노.
아, 원표 시잖아.
실행시키니까 이거를 before가 가리키도록 하죠? 보고 있어요?
네.
언제 튀어?
네.
얘가 before가 이거 가리키는데 그럼 before에 뭐가 들어가요?
어디?
3, 7.
아, 30, 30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맞지요? 그 다음에 if before가 none이니?
네.
Before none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럼 else elif 요걸 가죠?
아니요. 네.
맞죠? 여기서 before의 링크가 none이 아니면 before의 링크가 none이 아니면 before의 링크를 before의 링크에 집어넣으래. 와, 뭔 소리냐.
와.
봐봐. Before의 링크의 링크. Before 30 의 링크 20 의 링크 40 이라는 정보를 40 얘 정보를 <laughs>
네. 네. 21, 40. 뭐 저렇게 접근을 <laughs>
예?
<laughs> 다시 다시
신개념
재밌다, 재밌다.
다시
진짜 재밌다.
접근인데? 신개념인데?
before의 링크의 링크. 자, before 얼마야?
30이요.
30의 링크 20의 링크 40이라는 정보를 40이라는 정보를 누구한테?
와.
Before의 링크를 집어요. Before의 링크 여기
네.
음,
다 같이 집어넣어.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
아.
여기다가 40이 들어가면 얘가 누구 연결돼?
40이 들어가요.
이렇게 연결되잖아.
40이 연결돼요.
얘가 이렇게 끊기잖아요. 그럼 얘 삭제되잖아.
네. 네.
Wow.
오! 와.
간단하죠? 삭제는 아까 거보다 더 간단해. 그냥 얘 끊고 요렇게 연결하면 다 해요.
재밌다, 재밌다.
됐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봅시다. 한 개 더. Delete 0 해봅시다. Delete 0.
영.
네.
0 하라는 말은 첫 번째 거 얘 삭제하는 거잖아.
첫 번째 거네.
야, 엎드리지 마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봐봐. Get 이거 delete 0 하면 얘 삭제하는 거잖아. 그럼 getNode 마이너스 1 하면 뭐가 나와? 아까 위에서 코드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아니 아니. 마이너스 getNode 얘가
넌
노,
getNode 마이너스 1 호출하면 얘 리턴 값 뭐가 돼요? None.
노은요.
넌.
그러면 before가 30이 아니고 여기가 none 이렇게 들어간다고.
넌, 아, 넌.
아, 칸이 좁다. 맞죠?
네.
None 들어가. 그러면 이 if 만족하지?
네.
맞죠? 그러면 이 head가 none이 아니면 이거 그 주소값 비교하는 그 파이썬 연산자인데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그렇다고 넘겨요.
헤드 있어야지.
Head가 none이 아니면 head none 아니잖아, 지금.
네.
None이 아니면 아, 여기 이제 이게 빠졌네. 헤드가 10 가리키고 있어 원래는. 맞죠?
네.
헤드가 None이 아니면 헤드의 링크를 헤드에 집어넣으래. 다시 헤드 얼마? 10. 에 링크 얼마?
30.
30.
30.
1.
헤드에
헤드에 여기다. 여기 뭐 얼마가 들어가?
30.
이게 30 이렇게 들어가.
30.
그럼 얘가 끊기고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없어진 거랑 마찬가지죠. 이렇게 요 이렇게 되잖아.
아, 이게 더 재밌다.
됐죠?
insert보다 재밌어.
그냥 값은 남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게 특징이에요. 값? 아, 근데 원래 C에서는 그 객체라는 개념을 안 쓰기 때문에 얘를 이제 메모리 날려주는 막 프리 뭐 뭐시기 뭐 node n 뭐 이런 거 해야 돼.
끊기니까.
근데 파이썬은 객체잖아. 그래서 그냥 뭐 놔둬도 뭐.
아, 약간 알바노.
이걸 맨 처음 만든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까요?
약간 자료구조 처음 만든 사람 좀 변태 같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자료구조 공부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 진짜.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이러면서.
근데 한 명이 만든 거 아니지 않을까요? 다 같이
그렇겠지? 여러 명이 만들었겠죠?
그냥 처음에는
자료 구조는
정말.
효율적으로 보관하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알고리즘을 생각하고 그걸 다시 코드로 구현하니까 저 꼴이 됐겠죠.
그냥 더하기 빼기 만든 사람도 되게 미친놈 같지 않아?
응. 맞아.
와, 쉽지 않은데.
자아 죽네, 경이야.
자본기 아니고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그 등호를 생각해낸 사람도 진짜 미친놈 같아.
뭔 해야
저거 is랑 is랑 는는 두 개 쓴 거하고 차이가 뭔지 까먹었어요.
까먹었다고요? 또 찾아봐요, 인터넷에.
그래, 찾아봐라.
is를 배웠었어?
아, is는
아니, 안 배웠어.
아, 저거 그 는는는 그 값만 그거고
몰라도 돼.
같으면 되고 is는 주소.
is 저거는 그니까 값 그 주소? 주소가 같아야 되는 거? 맞지 않아?
몰라.
그럼 는는 써도 되지 않아요?
그 는는은 그러니까 그 A라는 문자가 있고 A라는 문자가 있는데 이 A라는 문자는 주소 막 10을 가리키고 이 A라는 문자는 주소 30을 가리키고 있으면 다른 그게 된 뭐야
다른 얘기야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었나?
아, 진짜? 나 잘 몰라.
기억상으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는는
오.
뭐야?
안 쓰고
그래서 선생님이
확실하지 않네? 확실하지 않네.
아니 그냥 그런
설명을 안 하시고 계신 거였군요.
말하지 마라.
나 잘 몰라, 이거.
진짜.
is랑 이거 잘 몰라.
근데 저기서는 그냥 뭐
그냥 쓸 일 잘 없잖아. 근데, 얘들아, 이건 뭐 별로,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아 반대다 반대 반대.
이거?
그러니까 그 저거는 None이랑 None이면 되는 거잖아 셀프 점 헤드가.
어.
근데 그 저기 none이 가리키고 있는 주소가 있어요?
2, 5, 6,
응? 너네 가리키고 있는 주소가 있어?
없지 않나요?
이거 내가 알아와서 다음 시간에 설명해줄게, 다시.
우리
예.
어, 다시 설명해줄게. 내가 정확하게, 지금 정확하게 몰라서 정확하게 설명 못하겠다. 다시 알아보고 다시 설명해줄게요.
어? 야, 나
얘들아, 위에 이것도 있어.
문제는 500점.
getNode 요것도 설명해줄게요. 아, 일단 getNode 하기 전에 이거부터 보자. Is empty. Is empty 비어있니? 라고 묻는 건 누가 비어있어야 돼?
헤드.
헤드가 None일 때. 그냥 이게 다야. 헤드가 None일 때. Is full은요?
가득 찼니라고 묻는 거 자체가 리스트 말이 돼?
아니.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false야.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진짜 왜 있는지.
그냥 보라고.
안 쓰지 않아요, 그러면?
민우야. 민우야, 정신 차리세요. 자지 마세요. is full은 필요 없어. 그냥 false 무조건. 자, 이거 필요 없고 이제 pos 이거 해볼게. 이거 get node 설명해 줄 건데 이거 봐봐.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재밌다.
자, 이렇게 리스트 다섯 개짜리가 있었어. 그러면 get node 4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이 노드 이제 return 시키는 거잖아.
네.
네.
<laughs> 정신 차려봐. 멍 때리지 마. 머리를 굴려. 장우야. 자면 안 돼. 장우 자면 안 돼. 머리를 굴리세요. 봐요. 얘 4잖아. pos가 4야.
네.
0보다 작으면 None이에요. 그거 아니고 이제 맨 처음에 헤드 값 얘를 이제 노드라고 하는 거야.
네.
맞지? 요거 실행하면 얘가 노드야. 그럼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이동할 건데 pos가 0이 0보다 크고 노드가 None이 아닐 때까지 끝에까지 갈 거라 이거야. 맞지? 그러면 이동하고 한 개 줄여요. 다시 노드가 여기고 pos가 4예요. 그럼 여기가 4니까 이동하고 pos 3, 이동하고 pos 2, 이동하고 pos 1, 이동하고 pos 0 있는데 요거 0 이동하고 난 다음에 while 반복 보면 얘 걸리잖아.
오. 2, 1, 0. 네.
밖으로 빠져나와요. 그럼 얘 노드 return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시간 복잡도가 O,
그게 다야.
오.
N인 거.
어어어. 얘 접근하려면 O에 n만큼 걸린다 했잖아. 배열보다 꽝이라 했잖아요.
오.
리스트가.
그럼 저걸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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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거네요.
응응응응. 왜냐하면 여기에 헤드 얘 이렇게 가리키고 있으니까. 왜요? 지우 왜?
오.
길이 어떻게 구해요?
길이요? 한 개씩 구해야죠 이제.
len.
넘어가면서.
네, 안 돼요.
길이도 그러면
Len은 내장 함수잖아요.
아,
이 우리 원초적으로 길이 구하려면 여기서부터 이제 그 카운트에서 카운트 1, 카운트 2, 카운트 3 None이 만날 때까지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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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선생님 전부터 궁금한 거 있었는데 그 이런 식으로 그렇게 길이를 구하면 시간 복잡도가 O, N이잖아요.
원초적으로 하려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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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len 쓰면은 그냥 O, 1이에요?
응. 그게
Len도 ON인데.
아,
전부터 좀 궁금했어요. 내장 함수.
명확하게 따지면 O의 n이긴 하지.
내장 함수를 써도
그거 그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원래 시간 복잡도 했을 때 함수 선언하는 걸 1스텝이라고 봤잖아. 근데 이것도 정확하진 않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함수 호출할 때 1스텝으로 하자라고 했었잖아.
네.
근데 이거를 명확하게 진짜 1스텝이 맞냐라고 따지면 1스텝이 아니야.
네.
예?
그냥 0.0.9 스텝 왜요?
뭐 len도 O1이래요.
그러니까 이거 len 함수 우리가 요거 우리가 배운 형식대로 하면은 얘 함수 호출하는 거기 때문에 1스텝으로 했잖아. 우리끼리 약속했잖아.
네.
근데 실질적으로 코드상으로 따지고 보면 얘는 O의 n이겠지. n 스텝이지 실제적으로는. 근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은 힘드니까 우리끼리 얘는 그냥 함수 호출한 거라고 1스텝으로 하자라고 우리끼리 약속한 거야 그냥.
나 지금 게시판에서 많이 봤음.
그래서 시간 복잡도 이 스텝 수 계산하는 거는 책마다 달라요.
음.
책마다 다르게 나와 있고 교재마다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르고 그 C랑 파이썬이랑 스텝 계산하는 것도 좀 다르고 약간 좀 달라. 근데 그냥 우리끼리 그냥 우리 그냥 그 시험용으로 그냥 함수 호출하면 1스텝으로 하자 한 거지 그냥.
음.
대구손하고 전용.
아니, 저 그래서 백준에 시간 초과를 많이 겪고 좀 궁금했어요.
그치. 대소보 전용.
저 내장 함수 쓰는 거랑.
아, 내장 함수 쓰는 걸로 시간 초과에 영향을 주진 않아, 사실은. 사실은 그 백준에서나 그런 거는 전부 다 이것 때문이야.
음, 그쵸. 그쵸, 그쵸.
얘를 줄여야 돼. for를 줄여야 돼. 무조건. 내장 함수 쓴다고 그렇게 잘 안 돼요.
인풋에서도 막히던데요.
인풋에서 막힌다고?
그거,
무슨 웃긴다.
빠른 입출력 쓰세요.
그거
그니까,
빨리 출석.
빠른 거.
SYS.
SYS.
아,
아,
그거 써야 한다고.
그래?
그거 약간 이제 고정해두고 클립보드에 넣어놓고.
Get entry 얘는 이제 데이터 반환한 거잖아요. 얘는 이제 get node 해서 노드 불러온 다음에 이게 none이면 none return 하는데 그게 아니면 노드의 데이터 return.
네.
그냥 이게 다야. 얘 코드 괜찮죠?
예.
아닌가요?
네.
괜찮죠?
어디.
그냥 이 노드 불러와서 그냥 데이터 return 이게 다야.
그러면은 그냥 get entry라는 함수 말고 get node 한 거에 다시 점 데이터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긴 해요. 근데 이제 none일 수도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헤드가 만약에 none이야. 헤드가 none이면은 이 데이터 하면은 이제 none이 입력돼야 되니까 이 if만 한 개 더 추가한 거지.
근데 그러면은 그 get node 할 때부터 None 되는 거 아니에요?
get node 할 때부터 none이 되니까 그 none 된 거를 받아서 return none 이렇게 시킨다.
음.
됐죠? 요렇게 하면 자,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뭘 했냐? 단순 연결 리스트를 했어요. 그냥 단순하게 연결돼 있는 리스트라 해서 단순 연결 리스트라 했어요. 민우야, 엎드리지 마세요.
단순하게만 연결하면 안 돼요?
그 복잡 연결 리스트도 있어요.
아니요.
복잡한
뒤에 보면은 있다.
아니요.
원.
야, 이 잠이 오는 친구들은 머리를 굴리면 잠이 안 올 거야. 장우야?
머리가 필요해요.
그 쿠션을 좀 내려놓을래? 그 쿠션 꽉 해가지고.
지금 이거 안고 있으면 진짜 졸려요.
그니까. 그 나한테도 자보겠다, 야. 머리를 굴리시면 잠이 안 와요. 머리를 굴리면 잠이 올 수가 없거든. 머리를 이제 굴려라. 계속 생각을 해야 돼.
머리가 계속 또 빌려야 되나요?
생각, 생각, 생각.
에어컨 좀 바꾸겠습니다.
봐봐. 그 단순 연결 리스트. 니네 앞에 보세요. 자지 마세요. 정신 차리세요. 봐봐요. 그 단순 연결 리스트는 그냥 한 개로 헤드가 쭉 연결돼 있는.
오.
이었는데 또 어디가?
에어컨을 바꿔서 바람이 너무 얼굴로 와요.
그래. 아, 자리가 이거 위로 올리면 될 텐데.
그니까. 여기는 왜 바람이 얼굴로 오지?
일어나야지.
여기는 여기 바람이 얼굴로 오지?
이해가 되긴 하는데 헷갈리긴 한데.
응. 이해가 되면 오늘 굉장히 성공한 거야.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떡해요?
하나 모르는 거 정상.
다리 깔면은
정상입니다. 모르는 거 정상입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진짜 저게 재밌다고 하는 애들이 이상한 거 아니야?
난 DB가 재밌다는 애들이 이해가.
DB는 재미없어.
왜? 왜? 왜?
아니 DB 재밌지
DB 재밌지 않아? 너네 이거 안 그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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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건 재밌어요.
1대 N 이러면 N 대 N.
그건 재밌어요.
고객과 상품과의 판매.
막 무슨 걔네 뭐였지?
외계네, 외계네,
외계네 개노물.
그게 뭐야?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
아.
그거랑
재미없어요.
외워요 그거는.
근데 암기는 재미는 없는데 잘하니까 재밌는 거지.
문과 이과랑
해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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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지 말고요. 때리지 마세요. 얘들아 한번 해보세요.
아, 이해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
앞에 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자우 자지 마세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봐봐. 안돼 안돼. 원형 연결 리스트까지 하고 끝낼 거야. 이거 이중 연결 안 할게.
긴데요.
이중 연결 긴 거 다음 시간에 할게. 너네 어차피 더 넣어봤자 머리 터지잖아.
이미 네.
아, 맞죠?
이것도 이미
아, 원형 연결까지만 할게. 이거 쉬워. 이거 아까 거랑 거의 비슷해요. 봐봐요. 아까 전에 한 거는 단순 연결 리스트. 얘는 원형 연결 리스트. 지금 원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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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잖아. 이렇게 헤드 이렇게 있었잖아. 이게 단순 연결 리스트. 근데 여기 끝에 none이잖아요.
네.
장우야 자지 말라니까.
저 안 돼요.
헤드가 첫 번째 걸 가리키는 거야?
네, 눈이 너무 따가워.
저 앉아요.
마스크 쓰고.
아니야, 나한테 물어보지 마.
장우 일로 와. 앞에 와.
아니 수연아, 헤드가 첫 번째 노드 가리키는 거야?
여기서?
어, 헤드는 제일 첫 번째 가리키고 있어요. 제일 첫 번째 얘를 가리키고 있어.
원형 어? 아니
얘는 단순이야, 단순.
그러니까 헤드라는 거 의미 자체가 헤드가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고 있는 노드를 말하는 거죠.
아니, 얘를 가리키고 있는 어떤 객체.
그냥 노드는 아니고 그냥 무언가.
노드 아니야. 그냥 무언가.
오케이.
객체. 그죠? 하여튼 단순히 이렇게 생겼어. 근데 예를 들어서 봐봐. 어떤 객체가 얘를 가리키고 있었어. 아, 어떤 객체가 얘를 가리키고 있었어. 그럼 얘는 이제 뒤로만 갈 수 있지 앞으로 못 가잖아.
네.
맞? 자, 어떤 객체가 너 거기 있으면 뒤에 보여?
링크가 뒤로
어떤 <laughs> 객체가 얘를 가리키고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객체 얘 가리키고 있었어. 그럼 얘는 뒤로만 갈 수 있지 앞으로는 못 가잖아요.
아, 네.
맞죠? 그래서 이거 좀 불편하다. 앞에 못 가네. 그래서 이 none을 너 놀고 있어. 너 이렇게 연결해. 얘가 원형 연결 리스트야.
그냥
그 헤드 필요 없어요.
헤드를 안 써요. 헤드 안 쓰고요. 여기서는 tail이라는 써요. 그래서 꼬리. 꼬리
아, 저걸 하나 놓고
근데
뱅글뱅글 이렇게 꼬리를 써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반복하는 거예요?
이제 돌아갈 수 있지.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돌아가서 이렇게 찾을 수 있지. 뱅글뱅글.
이렇게 생기면 약간 꼬리라는 개념도 좀 그렇지 않아요? 모호해지지 않아요?
꼬리가 아니라 대체품 아니에요?
왜 다 똑같이 그냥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꼬리가 어디 있어요?
하여튼 얘는 이제 tail을 써요. Tail 쓰는데 얘는 약간 코드 보면 Q처럼 뭔가 Q는 여기서 삽입, 여기서 삽입하고 여기서 삭제하잖아.
이미지 넘버.
네.
맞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뒤에 삽입하려면 여기 뒤에서 이렇게 조금 줄일게. 잠깐만. 여기 뒤에 이렇게 삽입, 삽입 이렇게 붙어. 여기 삽입, 삽입, 삽입. 삭제하려면 얘부터 삭제돼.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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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요렇게.
네.
이렇게 삽입하려면 뒤에다가 삽입, 삽입, 삽입. 삭제하려면 앞에서부터 삭제, 삭제, 삭제. 요렇게 한다고 칩니다. 원형 연결 리스트에서.
네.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잖아. 지금 여기가 삽입, 여기가 삭제.
그냥 그 앞에처럼 하면 안 돼요?
앞에처럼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또 getNode에 뭐시기 위치 끌고 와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니까 불편하니까.
삽입하면 끄트머리에 만든다고.
아, 여기 끄트머리 된다고 치고 이제 코드 짰어.
중간에 못 넣어요?
중간에?
중간에 넣으려고 하면 똑같이 그냥 복붙하면 안 돼요, 코드?
뭐 그 아까 전에 단순 연결 리스트처럼 그냥 똑같이 또 하면 돼. 똑같이 또 하면 돼.
그냥 queue인데.
봐봐. 자, 여기서 이제 그냥 queue야. 자, 봐봐. 여기서 이제 삽입을 할 건데.
갑자기 재미없어졌다.
아, 재미없었다고? <laughs> 이럴 수가.
희원이 보고 싶다.
내일 온다, 내일.
아, 코로나 걸려서 집에 있어요.
희원이 어딘데? 맞다.
집에요.
갔다 갔다.
오늘 와요.
어, 오늘 온다고?
예.
오늘 와?
늦게
내일 오지 않아?
오늘 와.
그러면 오늘 낮에 와야지. 왜 저녁에 오는데?
몰라요.
빼먹고 싶나 봐요.
어?
빼먹고 싶나 봐요.
이 자식.
저녁 먹고 오고 싶어서.
와, 저걸
먹고 오고 싶어가지고.
아하.
아니 왜 기승전 먹은데?
아니, 낮에 와도 아침 먹을 수 있잖아.
나만 없다 할 거야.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됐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됐어. 자, 여기서 아이고. 이거 밑에다 올려야 돼. 아, 정말. 정말, 정말.
어, 뭐야?
옮겨요.
와, 최신 기능.
와.
저거는 몇 년 전부터 있던 기능인데.
저건 좀
아니, 최신 기능.
옮겨요.
울산에서 최신 기능.
맞아.
와, 선생님 너무
맞아, 맞아.
놀라운 그래픽 효과.
멋져요.
자, 옮겼어. 자, 봐봐. 자, 이렇게 있었어.
아,
너네 글자 보이지?
예.
맞죠? 자, 여기서 이제 삽입할 거야.
보이는.
삽입하는데 삽입은 여기 뒤에다가 붙는다 했잖아.
네.
맞죠? 자, 삽입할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enqueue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enqueue e 이렇게 했어. 그럼 나는 e라는 애를 삽입할 거예요.
네.
어디다가요?
어디다가 삽입해?
왠지
오, 오,
여기다가 삽입한다니까? 야, 자지마. 정신 차려, 얘들아. 봐봐. 여기다 삽입할 거야. 자, 봐봐. 그럼 어떻게? 노드를 만들래? 노드 객체 만들래? 어떤 노드 객체 만들어?
아이템.
<laughs> 아니, 아니어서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아이템?
오, 오.
어? 아이템과 None을 담은 노드를 만들어서 노드라고 칭하래.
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 노드를 e라고 만들고 None이라고 적어서 얘를 노드라고 칭하래요.
그,
맞지요? 첫 번째 줄 이렇게까지 됐지?
네.
맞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비었니?
네.
얘 비었어?
뭐, 아니요?
비었어요? 아니요. 그럼 else로 가요. 그럼 이거 하나, 둘, 세 문장 실행할 거야.
어.
실행한 거 보여줄게. 봐봐. 첫 번째 문장. tail의 링크를 노드의 링크에다가 집어넣으래. 자, 다시. tail이 지금 tail 빠졌네. 안 그렸네.
맨 마지막
Tail이
해가
Tail의 값은 뭘 가리키고 있어요?
얘를 가리키고 있어. 이 노드. 그럼 얘 50이라는 정보를 들고 있겠지.
제일
50에 링크를 넣어요?
다시 다시 봐봐. Tail에 링크가 있어. 그러면 이게 tail에 링크를 하면 얼마?
예. 10.
10이라는 정보를, 10이라는 정보를 어디다가? 노드의 링크. 노드의 링크 여기다.
아, tail이 약간 헤드 마냥 그 제일 끝에 있는 애에 저 링크가 10이니까 링크를 저 노드에 링크에 넣는다 건가요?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냥 헤드랑 거의 똑같아. 그냥 위치만 바꾼 거야. 그럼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요?
네.
10
10.
네.
10. 10 이렇게 들어가겠지. 다시 tail의 링크, tail의 링크 10 을 노드의 링크, 노드의 링크 여기다가 집어넣어라.
네.
그럼 여기 10 들어갔지?
네.
맞죠? 자, 이건 첫 번째 문장 됐어. 그러면 이 10이 어디 가리켜요? 이렇게 가리키겠지, 맨 앞에.
앞에
예.
아까랑 똑같은
오, 맞죠?
아.
아까랑 똑같은 원리 아닌가?
어, 아까랑 똑같아. 이거 10, 여기 맨 앞에 가리키겠지. 그러면, 자, 그러고 나서 두 번째 문장 해볼게요. 노드를 tail의 링크에다가 넣으래. 자, 노드 얘 노드 안 적었네. 얘 만약에 60이라고 합시다. 노드 얼마?
60을 tail의 링크, tail의 링크 뭐야?
저기
tail의 링크 여기에다가 넣으래. 여기다가 얼마 넣으라고? 아, 60을 넣으래.
60.
그럼 여기다가 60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얘가 끊기지?
네.
얘가 이렇게 연결된 거 아니야?
근데 노드 만들면 자동적으로 저 10, 20, 40, 50, 60은 주어져요?
아, 객체 생성하는 거니까 파이썬에서는 자동으로 할당이 되겠지.
C에서 해줘야 돼요?
아니 C에서는 자동으로 할당은 되는데 걔를 참조하려면 그 뭐 주소 연산자 이런 걸 써야 돼. 근데 파이썬 필요 없어.
저희 그냥 바로 뿅뿅뿅 하면 되고.
우리는 그냥 이제 그냥 노드 객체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걔네는 막 주소 연산자 쓰고 막 포인터 쓰고 이래서 좀 더 복잡해. C로 하면. 하여튼 그래요. 여튼 그래서 요거 문장 실행하면은 요거 두 번째 실행돼요. 그러니까 다시 빨간색으로 적어줄게. 이게 1번, 이게 2번이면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이에요. 이것도 순서 바뀌면 안 돼.
네.
순서 바뀌면 안 됩니다. 1번, 2번 순서 중요해. 이거 섞이면 안 돼. 요게 1번, 요게 2번이야. 아까랑 같은 맥락입니다. 얘를 1번으로 하면 <clears throat> 맨 첫 번째 있는 이 10이랑 정보가 날라가 버려요. 됐어요?
와.
예.
와우. 멍 때리지 마세요. 멍 때리지 마세요, 얘들아.
이렇게 재밌는 거 하는데 멍 때리면 안 되지.
집중하세요. 됐죠? 요게 1번, 2번 순서 지켜야 돼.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줄에 볼게. 노드를 tail에다가 집어넣으래. 그럼 노드 얼마?
60.
60을 tail에. 그럼 저 50이 뭘로 바뀌어?
헤이.
아, 60으로 바뀝니다.
60.
그러면 얘가 요렇게 연결되겠지.
쟤를 가르쳐요.
그럼 어떻게 돼?
가르쳐요.
tail 여기 해서 뱅그르르르 이렇게 연결되잖아. 그럼 삽입 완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와.
와우.
따라오네.
아, 저 2번이
2번? 이거?
2번이 원래 끄트머리에 있던 애 링크를 노드로 바꾸는 건가요?
아,
원래 끄트머리에 있던 애 얘를 60으로 바꾸는 거가 이제 2번 문장이야.
그리고 그거 한 다음에 tail을 노드로 바꾸고.
Tail을 얘를 이걸로 바꾸고.
이해가 잘 안 가.
당연하지.
으.
아니, 쌤,
너가 되게
자, 봐봐.
그,
빨간색으로 표시.
지나친 정성이구나.
아니, 그,
요렇게 연결하는 게 1번이고요.
아, 그니까 그, 노드 링크가
요렇게 연결하는 게 2번이고요. 요렇게 연결하는 게 3번이에요.
야.
뭐예요?
이게 순서 지켜야 돼.
아니, 노드 링크가 뭐예요?
노드의 링크야. 노드의 링크 요거.
아, 얘가 노드예요. 새로 추가된 애가 노드예요.
얘가 노드예요. 새로 추가된 애가 노드예요. 여기 있어요.
아,
여기. 노드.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와.
아, 여기
자, 봐봐. 요거 if문 얘는 어떨 때겠어, 그러면? 이 if문?
네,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 얘는 빈 리스트.
너네 멘탈 나갔구나.
네, 그만하면 안 돼요.
멍하네. 얼마 안 남았다. 두 문장, 한 세 문장 남았다.
아, 그렇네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봐봐. 이건 빈 리스트잖아. 그러면은 tail이 이렇게 이렇게 넌 이렇게 있을 때잖아요. 요 경우는 요거 경우 맞지요?
예.
<laughs> 힘들구나 너네. 봐봐. 자, 맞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enqueue 만약에 A 이렇게 했어.
네.
네.
그 약간 다 멘탈 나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들, 머릿속에 아무것도 안 들리는 것 같아서.
지금 잘 들립니다.
쟤 어떡하지? 민우 씨 어떡하지?
이거를
봐봐. A라는 애를 이제 삽입할 거야. 그러면 이 노드라는 애를 객체를 만들잖아요. 그럼 이 노드 이렇게 생기지. 얘를 노드라고 하고 A 해서 None 이렇게 만들 거야.
네.
얘 잠깐 지울게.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if 문 만족하잖아요?
네.
그러면 노드를 tail에다가 집어넣으래. 그럼 이 노드 만약에 주소 10이라고 가정해볼게. 그러면 노드 10을 tail에다가 여기 뭘로 바뀌어?
네. tail 10.
10으로 바뀌어. 그럼 얘가 10으로 바뀌고 이렇게 연결되겠지.
네.
와.
맞죠?
네.
와.
그 다음에 노드를 이해했지?
네.
노드를 노드의 링크에다 집어넣으래. 노드 얼마?
10.
10을 노드의 링크 여기다가 10.
10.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자기가 자기 자신을 와!
지 자신을 이렇게 가리켜요. 영.
재기함수.
왜?
와우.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끝났죠?
근데 왜 끝에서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삽입. 잘라 그러지.
네?
잘라 그러지.
그게 그냥 원형 그거야.
어? 원형 연결 리스트는 이렇게 뱅글르 돌아야 되잖아. 이렇게 뱅글뱅글. 그래서 얘도 이제 연결시켜주는 거지.
그냥 그렇게 만든 게
그거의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뭐냐고요?
이거 어디다 써요? 안 쓰는데 그냥 만든 거예요?
만들고 싶었나 봐.
아니 그냥 리스트를 queue처럼 쓰고 싶었겠지, 활용 queue처럼.
해보고 싶었대.
네. 원형 queue를 어디다 쓰냐고? 원형 queue
원형답사고
뭐 딱히 쓴다기보단
리스트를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이유도 모르겠어.
아니 회전하는 queue.
문제.
그냥 약간 개념 중에 한 개라 해야 되나?
이제 리스트가 이제
원형 연결 리스트가 어디 쓰는지 챗GPT한테 물어줄게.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니 너네 더 수업하면 너네 약간 멘탈 나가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것만 하면 되는
끝난 거예요?
맞아요.
야호 끝났다.
쌤, 근데 저거 NT 해갖고 값을 넣으면은
와, 이러면 되는데 왜 클래스 어쩌고 저쩌고 EF1 셀프
아니야, 근데 아까 저 노드가 뭔지에 대해서 듣고 나서 지금
뭐라고?
저 값을 NT 해갖고 노드를
다 깨달은 것 같아.
이라고 와.
안에다 집어넣었잖아요.
응.
그럼 저 10에는 객체가 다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 10 부분에다가 링크 부분에다가 다시 객체가 들어가는 거죠.
10 부분에다가 여기. 네, 약간 지 자신 가리키는.
현우야, 현우야.
그러면은 계속 자기 자신을 계속 가리키겠네요.
이게 뭐야?
찾아봤는데 단순히
이게 잭이네요.
얘는 있는지 확인하는 거잖아.
시작 노드에서 링크를 따라서 이동하면서
얘는 지금
지 자신 가리키는 거지, 그냥.
마지막 노드까지 가는 거잖아.
아, 이거 그거구나.
약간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지금 3번 위치에
우와.
맞지.
있으면은 1번 친구를 찾으려면은 막, 아, 여기
얘가 차 있는지,
원형 연결
10번까지 있으니까 10번까지 갔다가 다시
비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잖아.
리스트 어디서 쓰냐면
1번 가야 되잖아. 그치? 근데 원형 연결은 내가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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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지.
얘를 넣었어. 초기값이 넣는 거야.
round robin scheduling에서
좀 덜 가.
어.
쓴대요. 너네 이거 알아?
예?
막 10칸짜리 칸이
헤드가
Round robin
있어. 내가 3번에
0이라는 거는 아니 헤드가
scheduling 알아?
있고 난 2번을
그러니까 맨
라운드
찾을 거야.
처음에
scheduling이요?
그러면은 이렇게 못 가거든.
헤드가 자, 맨
운영체제에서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나오는 scheduling
갔다가 다시
헤드는
알고리즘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맨 처음에 있는
있는데
근데
문자를 가리키는 거지.
예?
원형 연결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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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지.
근데 만약에 헤드가 맨 처음에 가리키는 애가 없어.
컴이라 안 되어가지고
안 들려요,
똑같은 거 아니야?
그렇다는 건 뭐야?
쌤.
비어있다는 거지. 그거 확인하는 거야.
운영체제에서 scheduling 알고리즘이 있어.
맞긴 한데.
이 리스트의
아, 예.
Scheduling
요소가
비어 있으면 true잖아.
알고리즘이 뭐냐면 프로그램을
그치? 이게 그거에서 true, false를
화장실.
CPU가 하나만 띵 돌리면 효율이 너무 꽝이잖아.
반환을 하는 거고 근데 여기 솔직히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안 써, 생각 안 해도 돼.
여러 개 프로그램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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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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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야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잖아.
얘는 뭔데, 뭐 하는 애야?
그게 scheduling이야.
꽉 차 있는지.
얘는 가득 차
일단 유튜브 끊고요.
근데 약간.
있는지를 확인하는 건데.